낯선 곳으로 향한다는 공통점이 있음에도 우리는 목적에 따라 여행과 순례를 구분합니다. 순례는 보이는 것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존재를 향해 가는 목적이 뚜렷한 여정입니다. 2025년 희년의 주제는 희망의 순례자로 우리 모두가 순례의 여정으로 초대되었는데요. 어디로 순례를 떠나야 할지, 마음 안에 어떤 희망을 가져야 하는지 막막한 우리 앞에 선물처럼 8권의 책이 주어졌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첫 번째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읽을 책은 오늘의 기도, 극복해야 할 도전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2024년을 기도의 해로 선포하시면서 희년으로 가는 여정으로 우리 모두를 초대하셨는데요. 이 책은 절망의 시대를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기도 안에서 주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를 맺으면서 영적으로 쉴 수 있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이 책을 쓴 안젤로 코마스트리 추기경님은 1967년 사제품을 받았고 2007년에는 추기경으로 서임되었습니다. 2005년부터 2021년까지 바티칸 성 베드로 대성전의 수석 사제로서 소임하였고 현재는 바티칸 시국 총대리로 일하며 다양한 영성 서적을 통해 독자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진정한 자아를 실현하려면 침묵과 기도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믿습니다. 우리 시대와 문화에서 가장 부족한 것은 기도의 정신입니다. 이는 진정한 혁명이 될 것입니다. 세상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럼 나는 기도합니다. 세상이 침묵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나는 침묵하며 조용히 귀 기울여 듣습니다. 혁명이란 오래된 것을 허물거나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형태와 체계에 새로운 정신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것은 신비이신 하느님과의 관계이며 그분의 무한하심에 대한 열린 마음입니다. 바로 이것이 결여되었기에 인간은 외롭고 만족스럽지 않다고 느끼며 불안해합니다.
이것이 바로 소음이 가득한 문명의 특징입니다. 더 이상 침묵하지 않고 더 이상 기도하지 않습니다. 참된 가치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이 시대는 경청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참으로 듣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소리를 지르고 고함을 칩니다. 바로 소음이 가득 찬 문명의 현실이지요. 기도하지 않고 침묵하지 않으며 듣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다른 이의 말을 들어줄 여유가 없습니다. 이 시대의 기쁨이 사라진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쁨은 손쉽게 찾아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침묵하고 경청하며 기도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아무것도 너를 슬프게 하지 말며 아무것도 너를 혼란케 하지 말지니 아무것도 너를 슬프게 하지 말며 아무것도 너를 혼란케 하지 말지니 모든 것은 다 지나가는 것, 다 지나가는 것. 오 하느님은 불변하시니 인내함이 다 이기느니라. 하느님을 소유한 사람은 모든 것을 소유한 것이니 하느님만으로 만족하도다. 하느님만
모두가 자신을 드러내느라 바쁜 시대에 침묵은 손해를 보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침묵과 경청의 시간은 하느님과의 더 깊은 대화와 친밀한 관계로 우리를 초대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결정의 많은 부분이 기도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점을 인정하거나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우리의 선택은 오히려 지성에서 비롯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여러분은 만족합니까? 때로는 정보 검색에 의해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것으로 여러분은 만족합니까? 혹은 사회학과 같은 학술 연구에서 비롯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으로 여러분은 만족합니까? 아니면 세속적인 권모술수에서 비롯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정말 만족합니까? 우리는 결정할 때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릅니다. 마태오 복음사가는 예수님의 선택에 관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거기에서 배를 타시고 따로 외딴 곳으로 물러가셨다. 5,000명을 먹이신 후에 예수님의 결정에 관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군중을 돌려보내신 뒤 예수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저녁 때가 되었는데도 혼자 거기에 계셨다. 예수님의 일상적인 행동들은 제자들의 기억에 아로새겨져서 그들의 선택과 행동에 흔들림 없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올해를 기도의 해로 선포하신 일을 제대로 알고 있거나 숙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설령 올해가 기도의 힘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기도의 해를 교회의 가르침에 따라 어떻게 제대로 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고 있는 바가 많지 않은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교황청 복음화부가 직접 8권의 소책자 형식으로 펴낸 안내서 중 첫 번째 권에 해당하는 오늘의 기도 극복해야 할 도전은 기도의 해를 교회가 한 해 동안 펼치는 커다란 행사처럼 여기지 않으며 우리가 하느님과 대화하는 법을 다시 배우고 교회의 기도가 활력을 되찾아 거듭나는 시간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이로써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를 통해 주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를 맺고 진실한 대화를 나누며 일상 안에서 영적인 쉼을 체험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복음적 가치를 사치처럼 여기는 우리 시대 안에서 낙담하거나 좌절하지 않으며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습니다. 저는 기도에 대한 다양한 예시와 가르침, 성인들의 사례와 성서적 근거 등을 담은 오늘의 기도, 극복해야 할 도전을 읽으며 사제로서 제 자신의 기도 생활을 가다듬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기도를 바치는 시간을 양적인 관점에서만 바라보고 이에 따라 기도 생활을 계획해온 저 자신에 대한 반성을 할 수 있었습니다. 기도를 바치는 시간은 우리가 일상 안에서 보내는 시간처럼 양적인 관점으로 바라보게만 된다면 기도의 의미와 가치가 훼손되기 쉽습니다. 휴대전화나 시계를 바라보지 않고 오롯이 주님 안에 머물 수 있을 때, 시간의 흐름을 초월한 주님과의 통교가 가능해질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가 바치는 기도를 주님과 주고받는 대화로 받아들이게 되며, 그렇게 세상의 의지와 나 자신의 의지를 넘어서는 하느님의 의지를 우선적으로 살필 수 있는 마음가짐이 가능해집니다. 이 대목에서 저는 코로나로 인하여 교우분들이 성당에 모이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던 2020년도에 비대면으로 수험생 기도를 바쳤던 때가 떠올랐습니다. 저는 당시 주일학교 교리와 본당 소식 등을 나누기 위한 용도로 개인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었습니다. 그러다 수험생 기도 모임이 시작될 무렵부터는 혼자서 수험생을 위한 100일 기도를 바치는 모습을 매일 녹화하고 이를 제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하여 수험생 학부모님들과 나누었습니다. 이를 위해 매일 시간을 할애해야 하는 것부터 쉽지 않게 다가왔습니다. 100일 기도를 하루도 거를 수 없었고 또 기도하는 모습을 미리 한꺼번에 촬영해 두었다가 차근차근 업로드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매일같이 기도를 바치고 이를 녹화하고 녹화한 영상을 편집하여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하는 시간이 요구되었고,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휴가를 가거나 늦은 시간까지 일정 잡는 것을 피했습니다. 그렇게 나름 성실히 100일 기도를 바치는데 그렇게 성실히 임하는 제 모습이 스스로에게 뿌듯하게 느껴질 무렵 저 자신을 시험에 들게 만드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하루는 기도를 바치는 모습을 모두 녹화해둔 뒤 편집 작업을 하기 위해 녹화 파일을 컴퓨터로 옮기는데 실수로 파일 전체를 삭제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가장 먼저 솟아오른 말은 아깝다였습니다. 저는 비대면으로 수행한 수험생을 위한 100일 기도를 사심 없이 본당 수험생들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으로 시작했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런데 아깝다는 말을 가장 먼저 떠올리는 저 자신의 속내를 마주하며 수험생을 위한 100일 기도를 바쳐온 저의 마음가짐 안에 저 자신만을 위한 욕심이 짙게 깔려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험생 학부모님들의 욕구를 가장 성실하게 충족시켜드림으로써 인정을 받고 싶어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아 주변으로부터 듣기 싫은 소리를 들을 일이 없게 하기 위해서 코로나 시국에도 사목에 열성적으로 임하고 있다는 만족감을 얻기 위해서 저는 매일 수험생을 위한 100일 기도를 바치고 이를 녹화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밀려온 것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기도를 한 번 더 바쳐야 하는 상황에 이르자 기도의 본질에 집중하지 못한 채 기도를 바치는 시간에만 매몰되어 기도를 위해 내어놓는 저의 시간과 노력이 아깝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수험생을 위한 100일 기도를 바치는 저의 마음가짐을 새로이 정립하고 다듬게 되었습니다. 기도를 바치는 시간에만 몰두하는 일이 없도록, 기도 그 자체에 오롯이 투신할 수 있도록 매번 기도를 바칠 때마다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임할 수 있도록 저 자신을 위한 기도를 우선적으로 바치게 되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기도의 해를 지금부터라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도록 오늘의 기도, 극복해야 할 도전을 통해 나 자신의 기도를 대하는 태도를 가다듬어 보면 좋겠습니다.
일상 안에서 기도를 바치는 시간을 따로 마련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기 이전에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의 기도로 거듭날 수 있도록 삶의 매 순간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꾸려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말을 들려주고 싶을 것입니다. 주님의 무한한 사랑에 우리가 사랑의 응답을 드릴 때입니다. 그 응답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곁에 가까이 오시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앞에서 이루어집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만나 회심한 성 다미아노 성당은 우리 마음 안에 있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우리의 응답을 기다리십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참되고 겸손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 모두를 기도의 학교로 다시 초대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더 진실되고 복음의 기쁨으로 새로워지며 마음이 열림으로써 주님의 사랑의 초대에 기꺼이 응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응답은 일상의 작은 실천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은 가족과 함께 기도하는 기회를 가져보세요. 예를 들면 저녁에 가족들이 함께 모이는 시간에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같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과 식사할 때 식사 전 기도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가족들을 다정한 눈길로 바라볼 수 있을 것이며 일상의 작은 기도가 가정에 큰 영향을 준다는 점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같이 시작해 볼까요? 기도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새로운 시선과 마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아로새겨진 하느님의 빛이 여러분의 눈길에서 드러나기를 바라며 마음을 다해 권고합니다. 우리 시대의 많은 이들이 희망보다는 절망과 더 가까이 살아간다고 합니다. 하지만 절망의 시대 속에서도 인간은 희망을 꿈꾸며 살아갑니다. 기도하는 삶을 통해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한 희망의 불씨에 불을 지피면 좋겠습니다. 그 작은 불씨가 절망의 시대를 밝히는 등불로 자라날 수도 있을 테니까요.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지혜를 발견하는 시간, 책, 책, 책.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 하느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주 하느님 크시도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크시도다. 주 하느님 저 숲을 속 산길을 홀로 가며 아름다운 새소리 들을 때 산 위에서 웅장한 경치 볼 때 냇가에서 미풍에 접할 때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주 하느님 크시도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크시도다. 주 하느님, 주 하느님 외아들 예수님을 세상을 위해 보내주시어 십자가에 내 죄를 대신하여 못 박히시어 돌아가셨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주 하느님 크시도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크시도다. 주 하느님, 주 하느님 세상에 다시 올 때 내 기쁜 말로 다 못하겠네. 겸손되이 주님께 할 때 그 크신 공덕 내가 알겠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주 하느님 크시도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크시도다. 주 하느님.